안녕하세요. 종교와 인문학 구십팔 강 최정훈 교수입니다. 사실 오늘 강의가 이제 그 종교의 허무주의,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 신앙인들도 허무감을 느낀다는 것이 제 원래 주제예요. 근데 준비하다 보니까 너무 길어가지고 도저히 한 번에는 안 될 것 같아서 둘로 나눴습니다. 그래서 제목은 조금 달라요. 일반, 오늘이죠. 전반부는 일반적인 허무함에 대한 원인들 살펴보고, 다음 강의는 예, 왜 그러면 강의에 나오겠지만 신앙으로 허무함을 극복해야 되는 기독교가 그 자체에 왜 허무함이 있느냐, 그러면 그것을 넘어서는 해결책은 뭔가, 이런 것이 이제 두 번 강의에 나눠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말씀드린 대로 삶이 허무한 까닭은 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삶이 허무할 때가 있죠. 네, 근데 이제 개인마다 무엇 때문에 허무하냐 이런 것들이 또 다 다르고, 그러다 보면 이제 신앙인들도 허무함을 느낄 때가 있죠. 그래서 삶이 허무한 이유가 뭔가 우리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윈스턴 처칠이라고 하는 영국의 유명한 총리, 이 차 대전을 영국을 지키고 승리한 그분이 이 차 대전이 끝난 후에 연설을 했어요. 옥스퍼드 대학교 가서. 근데 여기 써있는 대로 처칠 생애 가장 짧은 연설이에요. 거기 써있죠. Never, never, never give up. 뭐 이렇게만 말하지 않았지만 딱 이렇게 말했어요. 삼 분인가 끝나요. 무슨 연설이냐. 처음 강단에 올라와가지고 침묵을 하는 있다가 Don't give up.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라라는. 그 다음 또 가만히 있었던 거예요. 그 다음에 Never give up. 처음에는 포기하지 마. 그 다음에는 절대로 포기하지 마. 그 다음에 또 침묵한 다음에 Don't you ever and ever give up. 어떤 상황에서 절대로 포기하지 마. 그리고 정말 내려왔어요. 근데 <laughs> 이 처칠의 강연 중에 사람들이 기억하는 이거예요. Never give up. 처칠이 그렇게 이 차 대전 당시에 국민들 앞에 그런 어, 자신의 승리의 경험을 말하면서 그런 위대한 연설을 했는데, 사실 우리 현실적으로 보면 살다 보면 포기하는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죠. 경험적인 관점에서 보면 감당하기 어려운 삶의 고통, 극단적인 경우는 자살 같은 거, 존재적인 거는 자신의 능력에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운동선수들 보면 가끔 이런데 티비에서 보면 포기한 분들이 있더라고요. 내가 프로로 나게, 나게, 나가기에는 아, 내 능력에 한계가 있다. 그런 거. 의지적인 것도 반복적인 노력을 했는데 그 결과에 실망하니까 난 뭐 더 이상 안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심리적으로 수많은 좌절과 절망감. 그런 거 많죠, 여러분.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을 거예요. 철학적으로는 뭐냐면 인생의 무의미하고 허무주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보다 더 깊고 가장 강력한 허무주의. 그게 뭐냐면 신앙적으로 무의미한 거예요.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지만 많은 포기와 무의미와 허무함 속에서도 이 신앙의 기능, 우리가 갖고 있는 기독교 신앙이 그런 걸 극복해야 되는데 문제는 내가 신앙 자체가 허무함을 느낄 경우가 있어요. 그게 이제 다음 강의에 이제 나오고 오늘은 그래서 오늘은 이제 허무주의, 니힐리즘이라고 그러죠. 라틴어 nihil에서 유래했는데 에, 허무주의는 뭐 말 그대로 허무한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다. 무의미하다. 아, 그런 걸 의미하는데 허무주의라고 말할 때 조금 이제 철학적 용어인데 좀 구체적으로 어, 심리적으로 어떤 거냐? 뭐 설명 특별히 안 해도 다 이해가 될 거예요. 우리의 모든 활동의 근원이 되는 것에 동기부여를 상실하게 하는 거예요. 이런 거죠. 뭐 하자 그러면 그거 하면 뭐해? 무의미해. 해서 뭐해? So what? 영어로. 이런 것들이 뭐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일종의 허무감에 의해서 나오는 거죠. 또 삶의 고유한 의미나 목적이 없다고 믿는 거예요. 아, 삶은 뭐해? 살아서 뭐해? 인생이 이런 건가? 이게 다 그 밑바탕에는 자신이 살아온 경험 속에서 목적을 이루지 못한다든가 뭐 특별한, 그러니까 우울증 증세 비슷한 것도 있을 수 있어요. 삶의 자포자기, 무책임감. 그 다음에 종교적 특성이 있어요. 이거 뭐냐면 우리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 절대성, 절대적인 기준이나 가치를 부정하는 거예요. 그런 거 안 믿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허무하니까 이런 것도 다 그냥 귀찮은 거예요. 도덕적 선과 악과 같은 개념, 인간이 만든 허상에 불과하다고 여기는 거예요. 네. 이 대표적인 사람이 프로이드입니다. 이게 이제 다음 강의까지 이게 구체적으로 다 나옵니다. 지성적 특성은 모든 지식이나 믿음에 대해서 근본적인 회의를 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무슨 말을 하든 위대한 인물이 이런 말을 했어. 그 사람 알지? 유명한 사람이야. 그 사람이 이렇게 해서 성공했어. 들어봐. 근데 그걸 들으면서 뭐라 그러죠? 그건 그 사람이고 뭐 그 사람한테 됐나 보지. 나하고는 뭐 별 상관 없을 것 같아. 그리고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 그런 거 비슷한 거예요. 그리고 인간의 인식 능력, 지식에 대해서도 회의적인 거예요. 네, 뭐든지. 실존적 특성은 말 그대로 무의미한 세계 속에 살아가는 무의미한 존재로 생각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세계는 무의미한 거야. 옛날에 그 미국의 그 어, 유명한 유행가 중에 Dust in the Rain이라는 유명한 노래가 있었어요. 그게 허무주의를 대표하는 노래. 모든 것이 먼지다. 모든 것이 먼지 속으로 사라진다라는 무의미한 삶 속에서의 삶의 허무함, 불안, 고독. 사실 이런 걸 좀 느끼면 좋겠어요, 여러분. <laughs> 오히려 이런 말하면 어, 나 아닌데 나는 뭐 요새 사느라고 너무 바빠서. <laughs> 근데 이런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세요? 성경에 보면 창세기에 가인이 이제 죄를 짓고 쫓겨나지 않습니까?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노 땅에 거주하니라. 가인이 성을 쌓고, 왜 성을 쌓을까요? 불안, 두려움, 예, 세상에 대한 피해의식, 죄책감, 자기 세계에 가둬놓는 거예요. 근데 자기 세계에 가두면요, 그거는 허무함이 안 나올 수가 없게 돼 있어요. 인간의 존재론적으로 그렇게 돼 있어요. 인간은 혼자 있으면 외롭고 허무하게 될 수밖에. 왜? 인간의 모든 영역의 의미는 관계 통해서 보는 거예요. 관계. 근데 보세요. 그는, 그, 그는 가인이 아니고 가인의 손자쯤 되면 후손이에요. 수금과 퉁소를 잠잠 모든 자, 이게 뭐예요? 음악의 시작이 가인의 후손에서 시작됐어요. 왜 음악이 나왔을까요? 외롭잖아. 그러니까 하나님 없는 삶의 특징이 자기 성을 쌓는 거예요. 그리고 자체 내에서 허무감을 달랠 수 있는 음악, 예술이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는, 그것도 또 다른 사람이에요. 내가 이게, 이게 성경 규정이 길어서 이렇게 짧게 했던 거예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이게 뭐죠? 무기예요, 무기. 최초의 무기를 만든 거예요. 이게 다 인간의 존재론적 실존에서 나오는 그 나타나는 거예요. 네, 어쩔 수 없이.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세속적 허무주의 형태들. 뭐 이게 제가 뭐 단순히 소개하는 게 아니라 이런 걸 한 번씩 이렇게 들어보면서 실존적 허무주의, 영어로 existential nihilism이라는 거예요. 인간 존, 조금 전에 말한 거 비슷해요. 인간 존재 자체에 본질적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인간은 무의미해.
인생이 뭐 별거 아니야. 뭐 이런 거. 인생은 본래 목적이나 의미 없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잠시 후에 나오지만 이런 말이 나오는 것이 여러분, 이 인간이라는 것이 창조주 하나님과 관계를 안 맺으면 그냥 신앙이 없는 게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 없는 게 아니라 인생의 의미를 못 찾게끔 돼 있어요. 그렇게 돼 있어요. 인간의 어떤 인식과 심리적 구조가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 그걸 뭐라 그래요? 피조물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조물은 단순히 지음받은 게 아니라 지음받았기 때문에, 지음받았기 때문에 끝이 아니라 지음받았기 때문에 지은 자와의 관계 속에서만 의미를 찾게 되는 거예요. 보세요. 인간은 스스로 의미를 창조하지만 그마저도 궁극적으로는 무의미하다고 해요. 그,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인간이 왜? 말씀드린 왜요? 인간의 지정의, 영혼의 구조가 스스로 의미를 못 만들게 돼 있어요. 물론 이런 말 할 수 있어. 어, 나는 의미 있게 사는데? 근데 그 사람이 자기가 찾는 주관적 의미가 결국에는 참된 의미가 안 돼요. 음. 대표적인 사람이 뭐 유명하죠. 샤르트, 카미 이런 사람들 소개하고 싶었는데 너무 시간이 없고. 그 다음에 세속적 허무주의 형태 중에 문화적 허무주의. 이게 다 서로 연결된 건데 자연주의 뭐냐면 모든 건 우연이라는 거예요. 대표적인 것이 무신론적 진화론, 네. 해체주의, 기존의 질서 전통 권위, 세계의 거대 담론. 거대 담론 뭐냐면 전체를 이어주는 이야기가 다 부정해요. 왜냐하면 말씀드린 대로 창조주 하나님과 연관이 안 되면요, 이것이 다 이런 허무주의가 나오게 돼 있어요. 근데 문화적 허무주의 근원은 뭐냐면 우연신앙이에요. 제가 일단 우연이라 말하고 우연신앙으로 표현했죠. 요즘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우연이라는 것도 알고 우연이라는 게 아니잖아요. 모르니까 우연이라는 거야. 근데 그것을 하나의 시, 그걸, 그게 신앙이에요. 우연도. 우연, 우연인지 알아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신앙도 생각하지 말고 인간적으로만 생각하면 창조했는지 안 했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동시에 우연인지 아닌지도 모르는 거라고. 근데 우리는 창조를 믿는 창조신앙이고 창조신앙을 안 믿는 우연을 믿게 돼 있어요. 우연신앙으로 가는 거야. 창조신앙을 거부하는 거고 우연을 믿는 게 신앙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 그럼 무슨, 무슨 신앙이냐? 신을 믿는 신앙이 아니라 우연을 믿는 것이 내가 모르니까 우연이라는 것을 믿는 거예요.
인간의 이성을 믿는 거예요. 이성으로 알 수 없으니까. 그래서 창조신앙을 거부하는 신화의 형태들, 불교, 윤회론, 거기에 창조신앙이 없고. 그럼 창조신앙이 없으면 이런 인본적인 종교가 나옵니다. 무신론도 이제 말씀했죠. 공산주의, 인본주의. 이런 공산주의 보세요. 완전 종교잖아요. 그 종교자가 완전 절대성은 뭐 그냥 묻지 마요. 그냥 말말로 묻지마 순종이야. 묻지마 절대 복종. 그것이 뭐예요? 묻지마 권력에 맹종하는 거예요. 이게 종교예요. 무신론적 실존. 이게 다 창조신앙을 거부하는 신앙의 형태들이다. 그 다음에 도덕적 허무주의가 있어요. 도덕적 가치나 규범은 객관적으로 존재합니다. 여러분 나중에 제가 말씀드리지만 여기 벌써 우리 눈치 빠른 분은 벌써 딱 공통점이 발견하죠. 뭐예요? 하나님 없으면 다 이렇게 가요. 하나님 없으면요. 왜? 인간의 구조가 이렇게 모든 영역에 허무함으로 가게 돼 있어요. 모든 도덕 판단은 주관적이거나 허구라는 거야. 그건 너의 판단이야. 이거 오늘날 뭐예요? 상대주의가 나오는 거야. 개인주의가 나오는 거야. 동성애가 옳다고 나오는 거야. 왜? 옳고 그름의 개념이 인간의 창조물이라는 거야. 조금 더 크게 보면 그 국가 그 문화가 그 시대에 그렇게 만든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절대적 도덕 기준이 없다고 보는 데서 다 나오는 거예요. 프로이드, 니체. 도덕적인 것과 직관되는 예술적 허무주의. 물론 피카소 자체가 허무주의를 표현했다고 보기에는 조금 그런데 여기 그게 담겨 있어요. 내가 이전에도 말씀한 건데 이게 다른 예를 들 수도 있지만 그냥 대표적인 거고 시대에 영향력을 줬기 때문에 똑같은 거지만 아비뇽의 아가씨, 이 그림이죠. 이전에도 말했지만 이 아비뇽이라는 그 저 도시의 창녀를 그린 거예요. 창녀를. 근데 이전에도 말했지만 창녀들의 눈빛을 보세요, 여러분. 수줍음이 없잖아요. 부끄러움이 없다고. 이 수줍음이라는 것이 단순히 도덕적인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인간의 본성이라고. 하나님 주신 양심에서 오는 죄책감이 있고 양심에서 오는 수줍음이 있는데 하나님이 없으면, 하나님이 없으면 어 이거 우리가 괜히 부끄러워하는 거야. 인간들이 괜히 그럴 필요 없어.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비뇽의 아가씨는 어, 이전과 이후에 미개념의 변화가 일어난 거예요. 진선미가 통합적으로 통일되고 미의 개념에 도덕적인 선의 개념이 포함됐어요. 이전에는. 이후에는요, 그게 없어졌어요. 그래서 도덕성이 도둑 맞았다. 미의 개념이 개인적인 것에 국한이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아름다운 거야. 물론 미적인 것이 주관적인 거 있죠. 근데 그 미라는 것은 진선미가 연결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좋은 것이 아름다운 거야. 내가 선한 것이 좋은 거야. 그럼 그게 뭐죠? 진리와 연결이 안 돼 있잖아요. 그럼 그건 아니에요. 오늘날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럼 진리가 뭐냐? 이제 그런 질문이 나오겠죠. 그럼 진리가 뭐냐? 도덕적 선의 기준이 뭐냐? 그거는 결국은 종교로 가는 거죠. 좀 이따 나옵니다. 그래서 진선미의 통일성이 파괴되면 진선미가 다 상대화가 되는 거예요. 각각의 개인적인 게 되는 거예요. 진리도 그렇고 선도 그렇고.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인지적 허무주의, epistemological, epistemology라는 거는 인식을 말, 인식. 지성적 허무주의야. 그러니까 진리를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진리를 인식할 수가 없다. 뭐가 과연 진리일까? 이게 우리가 말하는 소위 역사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역사는 과연 객관적인 역사냐? 아니다. 승자의 역사다. 그리고 역사를 쓰는 역사가의 주관이 포함이 안 될 수가 없잖아요. 어떻게 모든 걸 다 써요. 선택적이라고. 선택적이라는 것 자체가 그 개인의 뽑아서 지가는 거라고. 그럼 그 개인은 개인이 쓰는 건 완전하지가 않죠. 이런, 이런, 예를 들면 이런 데서 우리가 진리를 과연 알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또 이성적으로도 그렇고 불확실하잖아요. 자, 근데 인식의 근본은 지성이 아닙니다. 자, 우리 인간의 이성은요, 우리의 지식은 우리의 이성으로 진리라고 말하는 이런 이성에 의한 학문적인 진리는 인식의 수단의 하나예요. 그런데 어떤 인생의 실존적 진리, 삶의 의미, 이런 걸 실존적 진리잖아요. 내가 사는데 이거야, 이게 진리야. 그런 거는 인간의 이성으로 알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지적 회의주의가 나오는 거야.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지? 이게 진짜야. 이것이야말로 인생의 진리야. 그게 연구를 통해서 모르는 거야. 그걸 인지적 회의주의야. 모르겠네. 이거 알다가도 모르겠네. 근데 성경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이 참된 실존적 진리를 알 수 있는 길이다라는 거예요.
이게 일반 지식을 말하는 거하고 달라요. 하나님 안 믿어도 과학자들, 위대한 과학자들 많고, 뭐 하나님 모른다고 해서 뭐 지식을 몰라? 그게 아니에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내 삶의 진짜 삶을 의미와 목적을 부여하는 진리의 근본이, 그러니까 믿음에서 온다는 거죠. 믿음에서. 그게 없으면 똑같은 논리예요. 아, 인지적, 심리적 허무주의 비슷한 얘기예요. 삶의 의미 상실로 인해 개인이 우울, 무기력, 자폭성에 빠진 현상이다. 대표적인 게 나르시즘, 자아애착증. 그래서 심리적 허무주의와 직결되고 그것의 근본을 제시했다고 말할까? 심리적으로 어떠한 인간의 마음을 이렇게 말한 프로이드. 인간의 의식과 정신과 종교는, 아, 이거 종교에는 이거 종교능이 있어야 돼요. 인간 몸의 진화적 산물이라고 이 사람이 말했어요. 그러니까 고등동물이야. 인간이 몸에서 의식이 나오고 거기서 발전하다가 정신과 종교가 나왔기 때문에 인간의 정신은 신의 선물이 아니라 그랬어요. 이거 프로이드가 직접 한 말이에요. 책에 나와요. 그 뭐냐? 생물학적 하부 구조, 그게 뭐예요? 원숭이의, 원숭이의 발전이라는 거지. 생물학적 진화론과 유사한 거예요. 이게 뭐예요? 심리학적으로 진화론이에요. 그러니까 다윈이 생물학적 진화론을 말했다면 프로이드는 심리학적으로 진화했다는 거예요, 인간은. 이게 뭐예요? 심리학적 유물론이죠. 그러니까 여기도 하나님 없어요. 그래서 프로이드는 인류의 종교를 대중망상으로 분류해야 된다. 이 사람 보기엔 망상이지. 집단 뭐예요? 도취야. 망상을 공유하는 어느 누구도 망상을 깨닫는 게 못하는. 그러니까 나도 지금 망상 속에서 망상을 못 깨닫기 때문에 <laughs> 이런 유튜브를 하는 거지. <laughs> 그래서 세속적 허무주의 사상의 특성은요, 이제까지 말한 거예요. 심리적 허무주의, 도덕적 상대주의, 인지적 회의주의, 문화적 해체주의, 무신적 실존주의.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 왜? 헛되고 헛되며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이게 뭐라 그랬죠? 피조물이 피조물을 통해서 살면 이제까지 말한 모든 세속적 허무주의 형태가 오늘날은 세련되게 그것이 개념화되고 그것이 철학화돼갖고 문화화돼갖고 나타나는데 그것의 엑기스를 솔로몬이 말한 거예요. 여기다 제가 편집을 한다면 감히 이런 거예요. 하나님 없이 사는 인간, 인간은 피조물이기에 피조물이 세상의 어떤 것을 통해서도 결국은 허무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솔로몬이 이전에 말한 왕이고 철학자고 살림가고 예수 신학자라는 건 뭐냐면 인간의 모든 영역을 다 경험해봤다는 거예요. 피조물의 속성은 헛됨이다 라는 걸 말합니다. 씨에스 루이스가 이런 말을 했어요. 비난하려면 기준의 정당성부터 인정해야 된다. 이런 거예요. 내가 누굴 막 비난하잖아요. 이전에도 비슷한 말을 했는데 상대주의가 있다고 했어요. 제가 이제까지 비유한 대로 허무주의자들, 상대주의자들, 의미가 없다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누구를 비난하죠? 스스로 모순이 있는 거야. 왜? 자기가 누구를 비난할 적에는 자기 나름대로 기준이 있을 거 아닙니까? 지금 씨에스 루이스가 그 얘기하는 거예요. 비난하려면 기준의 정당성부터 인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거야. 내가 어떤 사람을 막 비난하면 그 사람이 뭐라 그러죠? 내가 뭘 잘못했는데 그러잖아. 그럼 이런 것에 대해서 너가 잘못한 거야? 그러면 그 사람이 들어보고 어, 내가 잘못이냐 아니냐가 뭐예요? 기준을, 정당성이 증명이 된 거지. 기준을 의심하면 자동으로 당신의 비난도 설정이 이룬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뭐를 막 주장할 때 그거의 근거가 흔들려 버리면 같은 얘기예요. 확실히 옳은 것이 없다면 확실히 틀린 것도 없는 거예요. 근데 지금 씨에스 루이스가 허무에 대한 섹션에서 이 말하거든요. 이것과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허무함하고 기준? 상관이 있어요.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자, 확실히 옳은 것이 없다면, 확실히 옳은 것이라는 게 무슨 의미죠? 자, 이거부터 합시다. 기준의 정당성부터 인정해야 된다는 것은 기준의 정당성의 의미가 뭐예요? 기준이 이거는 정당성 말 그대로. 이거 올바른 기준이란 말해야 돼. 자, 더 쉽게 표현할게요. 오늘 동성애 핫 이슈잖아요. 우리 기독교 저 같은 입장에서는 동성애자, 동성애 하는 사람들을 저희가 뭐 차별하고 무시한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동성애 자체는 성경의 도덕성의 기준에서 볼 때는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뭐예요? 성경적 기준에 의해서 정당성을 부여하는 거라고. 자, 똑같은 맥락에 확실히 옳은 것이 없다면 그건 뭐예요? 옳은 것을 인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옳은 것이 뭐예요? 선, 도덕적이잖아요. 그러면 도덕적 선을 인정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질문이 나와야 돼. 무슨 질문? 도덕적 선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돼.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제가 동성애는 잘못입니다. 선한 게 아닙니다. 그러죠? 그거 반대하는 사람들이죠. No.
그건 선한 거야. 그렇죠? 그러면 무슨 질문이 나와요? 내가 말하는 도덕적 선의 기준이 그 사람들 볼 적에는 잘못됐다는 거지. 그러면 무슨 말이냐? 아니, 내가 말하는 도덕적 선, 동성애라는 거는 선한 게 아니야라는 것은 옳다라고 내가 붙은단 말이야. 그럼 그 사람들이 뭐래? 무슨 근거로 당신이 옳다고 그래? 이렇게 말하죠. 그럼 난 뭐라 그래요? 도덕의 근원이 있는 거예요. 내 주관적으로 옳다 틀리다가 아니라 성경에 써 있다는 거지, 성경에. 그럼 성경에는 뭐예요? 종교에? 종교는 절대적 기준을 제시하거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종교는 뭐냐면 이, 이런 말, 일반적 영역과 다른 영역, 믿음의 영역이, 그러면 제가 지금 하고 싶은 말이 뭡니까? 도덕적 선이라든가 어떤 것의 기준이라는 것은 결국은 그 근거가 일반적인 영역에서는 서로 상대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그 도덕의 근본되는 기독교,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말하는 일반적 영역이 아니고 그거는 하나님의 영역이기 때문에 인간 세상의 기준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 그 얘기예요. 이해가 되세요? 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일반적인 영역으로 우리가 정말 가면 정말 모든 건 상대될 수밖에 없어요. 당연하지. 그러니까 기독교의 하나님, 하나님 말씀의 절대적 기준이 제시가 되고 그거를 안 받아들이면 당연히 상대가 될 수밖에 없고, 그러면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냐는 거지. 그게 뭐예요? 믿음의 영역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허무함이라는 것은 결국은 기준의 문제고 옳고 그름의 문제가 근본에 깔려있다. 그래서 세속적 여러 허무주의 형태를 보면 그 근본에는 하나님이 없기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